연습문제 80회입니다. 비유적 표현입니다. 아, 원매 쉬운 거. Piece of cake이요.
Piece of cake.
케이크 한 조각이지요. 우리는 누워서 떡 먹기.
땅 먹기. 아,
To be very easy. 케이크 싫어하는 사람들이 많지 않죠, 그렇죠? 되게 부드럽고 그래서 식은 죽 먹기, 그렇죠? 누워서 떡 먹기랑 똑같은 표현입니다. 그럼 어떻게 쓰는지 한번 볼게요. 다음 분이요.
How do you do that? It's a
How, 욕, 저거 하는 줄 알았어. 인사하는 줄 알았어. How do you do? <laughs> 그렇죠? 그렇게 듣지 않으셨어? How do you do that? 예, how do you do that? How do you do that? 그래서 일단요. 잘 읽었어요. 예. 예.
It's a piece of cake. Watch.
예. 그러니까 how do you do that은 뭐예요? How do you do가 아니고 그거 어떻게 해죠?
What do you do that?
그거 어떻게, 야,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
어떻게 What do you do that?
그랬더니만 아이, 쉬워 마.
It's a piece of
잘 봐. 그런 얘기고요. 다음 분이요.
Reverse parking a small car like this is a piece of cake for experienced drivers.
Reverse parking a small car like this까지가 주어지요. 그렇죠? 동사는 이제 is. Reverse parking 뭐죠? 후진 주차죠.
차.
요런 쪽 작은 차인데 이런 거, 요런 조그만 차를 후진 주차하는 것은 뭐예요?
껌,
일도 아니야. 그죠? 꺼. <laughs> 일단요. 여기서 이러시면 예, 됩니다.
오, 퍼풍 드라이버.
됩니다. 꺼. 예, 그렇죠. 그래서 piece of cake예요. 누구에게는요?
경험.
경험.
경험 있는 운전자들에게 이 정도는 되게 쉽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음 분이요.
Skiing down, skiing down such a gentle slope is piece of
Skiing down. Such a slope. Piece of cake.
cake for professional skier.
Skiers. 예. Skiing down. 그러니까 뭐예요? Skiing.
타고
타고 내려온.
스키 타고 down such a 그러니까는 뭐예요?
내려오는
그런 gentle은요. 부드러운 거지요. 그러니까 완만한 slope는 경사지요.
부드러운
예.
그 정도 완만한 경사를 스키로 내려오는 것은 일도 아니지.
음, 음,
그 프로페셔널은 직업적이라는 얘기죠.
음,
직업으로 하는 사람들에게는 일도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예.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러면요. 그래서 뭐뭐 하는 것 해서 뭐예요? ing로 가면 됩니다. Reverse parking이나 skiing down 이런 식으로 하는 것은 쉽지 않, 아니 쉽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비교적 표현 문장 만드시고요. 콩글리시입니다. 오토바이 이것도 일본식 예, 영어입니다. 나름대로 그래도 이거는 그렇죠. Auto bike는 자전거지요.
예.
그래서 뭐 나온 건데 예, motorbike 또는 motorcycle이지요. 줄여서 bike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다음 분 읽어보세요. The word.
The word autobike came from Japan. The correct word is motorbike.
이 정도 영어를 여러분들이 하시면 돼요. Word 그거는 왔습니다. 일본으로부터 만든 단어는 motorbike이고요.
오토바이
다음 분이요.
came from Japan.
Jacob, have you ever ridden a motorbike? Yes, when I was in Australia.
Riding a motorbike on the open roads was real fun.
예, 너 motorbike 타본 적 있어요? 그러니까는 내가 호주에 있을 때 타는 것 어디에서요? 뻥 뚫린 길에서 타는 것이 정말 재미있었다 라는 얘기입니다.
음, 음.
지금 밑에 그림 보시면 오른쪽에 뭐가 보입니까?
울루루.
Ezra.
울루루가 보이지요? 에어스락이라고도 하지요. 울루루 또는 에어스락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제가 아는 선생님이 뉴질랜드 사람인데 그 양반이 3개월을 motorbike로 호주를 일주를 했대요. 예, 근데 뭐 대단한 걸 작정하고 이제 돈 거지요. 근데 이제 가끔씩 보면 제가 뉴질랜드에도 1년을 살았었는데 크라이스트처치 살았는데 이제 여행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12월 달에 여행객들 많거든요. 뉴질랜드 남섬을 도는데 한 2주 정도 걸렸어요, 저희는요. 이제 도는데 이제 어디서 머물러요? Backpacker나 유스 호스텔 그런 데 이제 머물잖아요. 이제 학생들이니까 돈이 없으니까 하룻밤에 뭐 한 15불짜리 그때 당시에 요즘 한 25불 좀 하겠죠.
예. 음, 예.
이제 머물러면은 일본 학생들이 좀 있어요. 일본 청년들이 이제 보면은 왜 이제 물어보잖아요. 너 여기 호주 아니 뉴질랜드 왜 왔냐, 호주 왜 왔냐 물어보면 뭐 이거 타러 온 사람이 있어요.
음.
예. 비행기를 그걸 보낸대요.
어,
자기 motorbike를 보내는 거예요.
진짜 대단하다.
그걸 타러 일로 오는 거예요. 왜냐면 일본도 길이 좁으니까. 근데 호주나 뉴질랜드는 워낙 뻥뻥 뚫려 있으니까 물었죠.
음.
너. 예. What's the maximum speed? Yeah. Yeah. You were travel. Yeah. 뭐 you were 그래서 그랬더니만 뭐라고요? Maximum 뭐 I was traveling at 175 kilometers per hour.
아, 75?
You 그거
아,
Too dangerous.
아는데, 그렇죠? You fucking crazy man.
진짜 미쳤어, 진짜.
뭐 그랬었어요. 175km가 나간대요. 모르겠어요. 저는 상상할 수 없는 속도여서 예, 그거를 타러 와요.
좋은 거면 좋겠지.
그래갖고 이제 자기 헬멧이랑 그런 거 다 비행기를 딱 보내서 그래서 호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최적이죠, 거의.
죽을라.
호주나 뉴질랜드는 예, motorbike 타기가 최적입니다.
음.
그렇답니다.
근데 illegal 아니야?
예? 아, 물론 당연히 속도 위반이죠.
걸리면.
당연히 속도 위반인데 워낙에 뭐 여기 여러분들 시골에 어느 시골까지 가보셨어요? 어느 정도까지 가보셨어요?
저 할 때 제한속도 140인데까지.
아니 그 속도 말고 이런 거리가 동부 요쪽 고속도로 있잖아요.
네.
시드니, 브리즈번, 케언즈 이쪽에는 뭐 차가 안 지나다닐 일이 없겠죠. 그렇죠?
예, 예.
근데 내륙으로 들어가거나 그러면 제가 뉴질랜드에 살 때도 그렇죠? My host mother's brother was a farmer.
음.
Farmer였어요. He's got about 4,000, 예, 뭐 4천 마리 정도 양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여간 근데 거기에 이제 농장에 방문할 일이 있어요. 예. 근데 I saw one car coming past us in about 20 minutes. 예.
20 minutes.
예.
I mean, 그리고 20분이나 기다리니까 저쪽 차가 한대 횡 지나가고 그 다음에 또 한 15분 동안 차가 없어요. 시간도 잘 써요. 하도 차가 없어가지고. 예. 시간 재니까 10분에 한 대, 15분에 한 대, 20분에 한 대가 차가 이렇게 이렇게 지나가요. 그러니까는 이거 타기 얼마나 좋아요.
네.
예.
그렇지.
그런데 경찰이 있겠어요? 당연히 없죠.
그렇지.
예. 경찰도 잡으려고 있어야 되는데 경찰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 170까지 막 175km까지 밟았다 그럽니다. 야, 너 바이크 뭐 좋다. 그렇죠? 나는 스쿠터 이렇게 안 타봤는데 <laughs> 최고 속도 50km 안 타봤는데 170이 나간다니까 멋지더라고요. 예, 진짜로.
선생님 이거 있잖아요. 왜 off-road가 틀린 말이에요.
네.
이게 open road를 off-road라고 하는.
아, open road는 이제 뻥 뚫린 길이고 off-road는 이제 비포장 길이요.
오프로드는
예.
아, 오프로드.
그래서 off-roader라 그러면 뭐예요? Off-roader. 예. 사륜구동 같은 걸 off-roader라 그러잖아요.
예, 아, 오프로드. 아,
그건 전 다 다른 단어죠. 예. 그래서
다른 잘 모르겠네요.
만약에 자동차 테스트 같은 거 하는 거 보면 이제 그 뭐라 그래요?
오프로드.
그 off-road 뭐 capability 라 그러면 뭐예요? Off-road capability 그건 뭐예요?
Capable.
비포장길에서 얼만큼 capability가 이제 능력이라는 뜻이 있거든요.
아,
얼만큼 차가 뭐 잘 갈 수 있는지 그런 거들을 따진 건데 그건 이제 이거 open road하고 전혀 다른 거지요.
아, 상관없이.
예. 일단요 보겠습니다. 오른쪽에 conjunction입니다. 1번이요. I wonder. 누구죠? N 해보세요.
You
네.
I wonder you can help me with this.
네.
You've finished your work.
예. I wonder 뭐지요?
궁금하다.
궁금하다.
직역을 하면 여러분들 보통 뭐라고 합니까? 이제 궁금하다지요. 그렇죠? 당신이 도울 수 있는지
Whether, whether,
있는지,
없는지 그런 뭐냐 인지 아닌지 if나 whether겠지요.
whether or
This는 뭔지 몰라요. 그러니까 지금 이걸 보여주면서 이것 좀 도와줄 수 있는지 좀 궁금합니다. 당신이 그 일을 마친 이후에 그러면 after
After you finish
after,
마치고 바로 once 마쳤을 때
once, when,
when,
when 만약 당신이 그걸 끝냈다면
if,
if,
if 끝냈으므로
as,
as,
as 끝냈기 때문에
you can
because, since.
because 나 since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I wonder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그 있어 뭐라 그래요? 그래서 뭐라 그럴까요? 이거요. 그 어떤 데 쓰냐면은 은근히 이제 그 뭐라 it's a polite way to ask something.
음,
예, 그러니까 polite way니까 뭐예요? 공손한 어떤 방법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음,
그래서 I wonder whether 이렇게 하면은 뭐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좀 궁금합니다. 궁금하다는 얘기가 아니고 이제 돌려서 부탁을 할 때 그런 식으로 많이 씁니다.
음, 음,
예, 그렇죠.
그래서 좀 어떻게 사정이 어떨 수 있을지라고 이런 식으로 부탁할 때 쓰는 말이고요.
네.
다음 분이요. 2번이요.
I really want to know did that to you.
나는 정말 원한다 알기를. 답은요? 쉬운데.
I really want to know
Who?
Who. 그렇죠.
Who, 누가 한
누가
did
음,
했는지 그것을 너한테 어떤 놈이 했는지. 예.
음,
다음 분이요. 3번이요.
Sorry, I don't know one is which. I'm totally confused.
미안합니다.
So
그렇죠. 나는 모르겠어요. 답은요?
Who,
쉬운데?
What?
What is
I don't know.
아니고요. 뒤에 거 먼저 보겠습니다.
Why?
나는 완전히 뭐예요?
헷갈려.
혼돈 상태죠.
헷갈려.
헷갈립니다.
어, 어, 모르겠어요.
저 헷갈려 죽겠어요. 예, which one is which죠? Which is which 또는 which one is which. 그 뭔 소리예요?
어떤 게
뭐가 뭔지 모르겠다.
어떤 게 아,
이게 저건지 저게 이건지 하나도 모르겠다.
아,
예, I don't know which one is which one.
which is, which one is, which is which.
예, 또는 which is which. 예, 뭔지 모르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다음 분이요. 4번이요.
아, which one is
Do you know I can find soy sauce? It's in
Aisle.
I
aisle 7
next
next to
Next to.
mayonnaise.
Do you know
mayonnaise.
예, mayo라고 보통 하죠.
can find
Mayonnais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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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main
Mayonnaise. 당신은 압니까? 답은요.
That
Where?
Where?
where
where I can find soy sauce?
어디서 내가 간장을 발견할 수 있는지.
where can
그러니까는 aisle은 슈퍼마켓 같은데 통로지요.
In aisle 7,
음.
뭐 7번 어디 옆에요?
7 next to
Mayonnaise 옆에.
마요네즈 옆에,
예. 전치사입니다. 1번이요.
This is the most effective vaccine, the flu.
예. 이것이 가장 효과적인 어떤 우리가 백신이라 그러죠. 인데 flu는 뭐 독감이지요. The니까 그 독감인 거예요. 답은요.
예,
against
For.
For 하면은 그걸 위한 거고요.
Flu.
다른 답이 또 하나 있어요.
against
Against 하면요. 대항하는, against가 맞서다라는 뜻이 있지요.
음, 대항하는, 음, 음,
그래서 그거에 대항하는, 그래서 against 답이 됩니다. 다음 분이요. 2번이요.
Against
It was amazing how much we managed to do a day.
왜,
예, 이것은 놀라웠다.
the
매우 놀라운 거지요. Amazing은요. 매우 놀라웠는데 뭐라고요? 얼마나 많이, 예, it이 가리키는 말은 how 이하예요.
우리가
예.
얼마나 많이 우리가 managed to 동사 원형은 기꺼이 해내다, 뭐 겨우 해내다라는 뜻이 있지요.
우리가
얼마나 많이 우리가 할 수 있었는지 하루 만에. 그래서
In a day.
in another
in 이지요. 하루 만에 힘을 합치니까 많은 일을 했는가 봐요. 놀라웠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다음 분이요. 3번이요.
I want you all to stand a cycle, A circle.
서클이요. 그렇죠? 사이클은 자전거. 예, 자전거.
안경을 네, I want you all to stand죠.
아, 진짜.
읽을 때 단위를 끊으셔야 돼요. I want you all to stand.
I want you all to stand.
예, 너희들 모두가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또는 서 있기를 바래요. 뭐라고요? 원 모양으로 그래서
To stand
Enough.
in a circle.
in a
In a circle.
동그랗게 서세요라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동그랗게 서세요.
Circle.
다음 분이요. 4번이요.
How much do you get paid? I get 200, $220.
$220.
$20.
어,
220 아니고요. $220.
Sit, sit.
Shift. 예, 그렇죠. Shift. 얼마나 돈을 받습니까? 제가 이거 지난번 설명했었지요. 당신 돈 얼마 받아 할 때 가장 일반적으로 쓰는 말이라고요.
How much do you get?
기억해 두시고요. How much 별표 하나 하세요.
How much do you get paid?
이거는 그냥 친구들끼리 물어보지요. 야, 얼마냐 그거? How much do you get paid? 얼마 받습니까? I get 얻어요.
I get $200.
예, 220불을 얻습니다. Shift는요. Shift 가 당번 같은 거죠.
음, 당,
그렇죠? Morning shift라 그러면 아침 당번.
어,
그렇죠? 그래서 shift 왜 뭐라 해야 키보드에 보면 shift 키 있죠.
있어요.
음, 음,
네,
그거 누르면 어떻게 돼요? 다 다른 걸로 넘어가잖아요. 대문자를 칠 수 있거나
예, 예,
음.
그렇잖아요. 그래서 일단 어떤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예.
기본적으로 shift는 shift의 뜻은.
음,
그래서 한번 이렇게 바뀔 때, 그러니까 그 shift마다 그래서 per죠. Per.
음,
음.
다음 분이요. 5번이요.
How can I help you?
헐, 배웠나?
She said, a smile her lovely face.
어떻게 내가 당신을 도와드릴까요? 라 그러니까는 그녀가 말했지요.
She said with
답은요. With.
With a smile
미소를 어디에?
on her
on
On.
On her.
lovely
her lovely face.
그렇죠. Lovely face. 웃으면서 예, 그렇게 했다는 얘기입니다. 6번 보겠습니다. 다음 분이요.
Lisa was reading the television on.
with a smile.
예, 리사가요. Reading 자체가 이제 독서하다라는 뜻이죠. 독서를 하고 있었습니다. 텔레비전이 켜진 채로 그러면요. On은 켜진 거 나와 있고 전보 추가겠죠? With겠죠?
With, 어,
With. With television on.
Television.
인데 거꾸로 매번 텔레비전을 켜고서 책을 보다가 그렇지 않고서라 그러면 드문 경우겠지만 without도 가능합니다.
음, 네.
그렇죠? 복습 한번 해보시고 한글 해석을 영어로 옮겨보시길 바랍니다. 잠깐 쉴게요. 자.